발레 용어의 의미를 알아보는 모두의 발레입니다. 서른네 번째 발레 용어는 passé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이 passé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retiré란 용어와 동작을 먼저 알아보았죠. 오늘은 retiré와 비슷한 듯 다른 pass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assé는 발레를 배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아마 많이 들어보신 용어일 거예요. 지나다, 지나가다, 통과하다 등의 의미를 가진 동사 passer에서 파생된 형용사로서 영어의 passing, 즉 지나가는, 지나간으로 해석됩니다. 데블로페나 relevé long으로 뻗은 다리를 같은 방향 혹은 다른 방향으로 다시 뻗기 위해 발끝을 무릎에 스치는 동작인데요. 가령 다리를 앞으로 들었다가 내리지 않고 옆이나 뒤로 뻗기 위해서 든 다리를 접어 발끝으로 기둥다리에 무릎을 스칠 때 passé를 한다고 말하는 거죠. 발끝이 무릎 옆을 잠시 지나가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지나간이란 뜻의 passé가 동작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바닥에 있던 발끝을 끌어올리는 retiré를 한 후 그대로 다리를 뻗으면 développé가 됩니다. 여기서 다시 무릎을 굽혀 발끝이 기둥다리의 무릎 옆을 지나서 뒤로 뻗을 수 있고요. 다시 발끝이 무릎을 스친 후 옆으로도 뻗을 수 있죠. 이렇게 뻗은 다리의 발끝이 무릎 옆을 지나가는 움직임이 바로 passé인 겁니다. 발끝이 무릎 쪽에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retiré는 발을 끌어올려서 무릎 앞에 붙였다가 다시 아래로 내린 움직임이죠. 조건부 cou-de-pied를 스쳤다가 올리면 무릎 앞에 붙는 retiré, 뒤 cou-de-pied를 스치면서 쭉 끌어올리면 발끝이 무릎 뒤에 붙는 retiré입니다. 반면 passé는 먼저 뻗은 다리의 발끝이 기둥다리의 무릎 옆을, 무릎 앞이나 뒤가 아닌 옆을 지나가는 움직임이에요. 무릎 옆을 패스해서 어디론가 쭉 뻗어지는 거죠. retiré와 passé의 차이 확실히 구분되시나요? 다리를 드는 두 가지 방법, tendu를 스쳐서 쭉 뻗는 relevé long이나 retiré를 하고 쭉 뻗는 développé를 한 후 passé를 통해 동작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앞이나 뒤를 하기 전에 먼저 옆으로 다리를 뻗은 후 passé로 들어오는 연습부터 해주시면 좋습니다. 데블로페 혹은 지금처럼 relevé long으로 다리를 뻗고 나서 passé로 들어올 때 허벅지를 더 끌어올리고 turnout 유지하면서 발끝을 기둥다리에 붙여주세요. 처음에 올린 다리의 높이가 떨어져서는 안 돼요. Relevé long, à la seconde and passé를 해보겠습니다. Battement tendu를 스쳐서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쭉 뻗은 후 무릎과 허벅지를 조금 더 끌어올리듯 passé and 제자리. 처음에 다리를 구십 도 가까이 드는 게 어려우시면 사십오 도 낮은 각도로 든 후 종아리를 스치는 passé부터 해보세요. 하지만 passé 자체는 원래 구십 도에서 이루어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엉덩이와 코어 힘을 길러서 각도를 조금씩 높여가도록 해보세요. 반대발도 해보겠습니다. 기둥다리가 오른쪽으로 옮겨지면서 왼발 relevé long à la seconde, 허벅지, 뒤꿈치, 발끝 turnout 유지하면서 passé.
원래는 무릎을 스쳐서, 즉 지나가면서 다시 다리를 뻗는 거지만 힘이 길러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끊어서 연습해도 좋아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다리를 옆으로 뻗었다가 passé 들어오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앞이나 뒤로 하는 연습으로 넘어갑니다. 데벨로페 and passé부터 해볼게요. 오 번 발에서 retiré를 하면서 무릎 앞까지 발끝을 올렸다가 무릎 turnout을 더 잡아주면서 뒤꿈치가 앞으로, 앞쪽 복숭아뼈가 먼저 나간 느낌으로 쭉 뻗어줍니다. 다시 들어올 땐 허벅지 무릎 turnout을 하면서 뒤꿈치는 계속 앞으로 나가고 싶지만 발끝이 무릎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온 느낌으로 turnout 해보세요. passé를 한 후 뒤로 뻗을 땐 무릎이 먼저, 뒤꿈치는 여전히 앞을 향하는데 무릎이 뒤로 열리다 보니 따라가는 거지 다리가 엎어지면서 너무 쉽게 발끝을 뒤로 보내면 안 돼요. 앞으로 뻗을 때도 발등과 무릎이 천장을 바라보지 않고 무릎이 계속 열려있는 turnout을 끝까지 유지해야 합니다. 바쪽 골반이 따라오지 않고 허벅지 무릎부터 보내면서 뒤로 뻗었다가 그대로 들어올 건데 이때도 knee kick 차듯이 무릎부터 들어오면 안 되고요. 뒤꿈치부터, 무릎과 발끝은 뒤에 계속 남아있고 뒤꿈치부터 들어오면서 passé 붙여줍니다. 이어서 옆으로도 뻗을 수 있겠죠? 다리가 옆구리 뒤로 넘어가면서 엎어지면 안 되고 움직이는 다리의 골반을 내리고 나만의 turnout 각도를 생각하면서 발등과 무릎이 최소 천장을 바라봅니다. 다시 passé and devant까지 연결할 수 있죠? 방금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모두 기억하면서 relevé long and passé도 해볼게요. Relevé long은 battement tendu를 스쳐서 다리를 쭉 뻗습니다. 이때도 뒤꿈치가 앞으로 먼저 나간 느낌으로 들어주세요. 허벅지 turnout 하면서 passé 붙이는데 척추가 더 길어지면서 앞으로 뻗었다가 엉덩이 더 조이면서 passé를 합니다. 골반 나란히 유지하면서 à la seconde으로 뻗을 수 있죠? 다리 엎어지면서 기울어지면 안 돼요. 움직이는 다리 쪽 골반을 딱 잡고 기둥다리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뻗습니다. 골반 접는 힘이 더 생기면 무릎을 먼저 끌어올리고 구십 도 이상 다리 각도를 차차 더 높일 수 있겠죠. 허벅지 높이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passé, 무릎 허벅지부터 열면서 뒤로 쭉 뻗었다가 뒤꿈치부터 무릎 발끝은 뒤에 남겨놓고 뒤꿈치부터 들어오면서 상체 세워 passé를 합니다. 처음에만 relevé long으로 다리를 들었다가 passé 이후엔 모두 développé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을 battement développé passé라고 합니다. 이 주간 passé와 retiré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사실 실제 수업에선 이 두 용어를 칼같이 구분해서 쓰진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passé라고 알고 있던 동작이 사실은 retiré였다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고 그 의미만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모두의 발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